오 주님, 영원한 왕으로 주님 다스리소서. 주님, 오 주님, 찬양하리. 오 주님, 오 주님.
오늘 저희가 함께 살펴볼 자료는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소그룹을 위해 훈련하라 라는 제목의 교회 주일 설교문입니다. 이걸 쭉 읽어보는데 아, 이게 그냥 좋은 공동체 만듭시다 하는 그런 막연한 이야기가 아니더라고요. 뭐랄까 구체적인 영적 근육 훈련 매뉴얼 같은 느낌? 그런 인상을 강하게 받았습니다.
네, 정확히 짚어주셨네요. 건강한 공동체는 그냥 저절로 가만히 있는데 만들어지는 게 절대 아니다. 마치 운동선수처럼 아주 의도적인 훈련이 필요하다. 이게 핵심 메시지거든요.
네, 맞아요.
그리고 그 훈련 프로그램을 아주 명확하게 말씀, 기도, 관계 이 세 가지로 딱 나눠서 제시하고 있습니다.
그럼 그 첫 번째 훈련 세트부터 한번 들어가 보죠. 바로 말씀 훈련 파트인데 여기서 정말 아, 이거 되게 흥미롭다 싶었던 지점이 있었어요.
어떤 부분 말씀이시죠?
우리가 보통 생각하는 뭐랄까 목회자나 리더가 모든 걸 다 이끌어가는 그런 모델 있잖아요.
아, 네네.
그걸 완전히 뒤집는 성경 해석이 나오더라고요.
아, 에베소서 사 장 십이 절에 대한 해석 말씀이시군요.
네, 맞아요.
그렇죠. 과거 번역을 보면 지도자가 성도도 온전하게 만들고 봉사도 하고 교회도 세우고 거의 뭐 혼자서 모든 역할을 다 하는 것처럼 보였어요.
슈퍼맨처럼요.
네. 하지만 원어의 진짜 의미를 파고들면 그게 아니라는 거죠. 지도자의 가장 핵심적인 역할은 성도를 훈련시키는 것, 바로 여기에 있다는 겁니다.
아, 그러니까 감독이 직접 골을 넣는 게 아니라 선수들이 골을 넣을 수 있도록 훈련시키는 그 역할에 집중해야 한다.
그렇죠. 바로 그겁니다. 그래서 훈련받은 성도들이 직접 봉사의 일을 하고 또 교회를 세우는 주체가 되게 하는 것. 이게 진짜 리더의 역할이라는 거죠.
와, 이거 정말 관점의 대전환인데요.
네. 그리고 이런 훈련이 없으면 우리 신앙이 그냥 어린아이 수준에 머물러서 세상의 온갖 유혹이나 잘못된 가르침에 쉽게 휙휙 흔들릴 수밖에 없다고 경고하고요.
음, 결국 이 말씀 훈련이라는 게 흔들리지 않는 믿음의 뼈대를 세우는 첫 단계다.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
네. 가장 기초적인 뼈대 공사인 셈이죠.
자, 말씀으로 뼈대를 단단히 세웠다면 그 안에 이제 생명을 불어넣는 뭐랄까 혈액순환 같은 것도 필요하잖아요.
아, 좋은 비유네요.
설교가 바로 그 지점에서 기도 훈련을 이야기하더라고요.
네.
너무 바빠서 기도합니다. 이 인용구가 참 인상 깊었어요.
네, 정말 역설적이면서도 핵심을 찌르는 표현이죠.
보통은 바쁘니까 기도할 시간도 없다고 생각하는데 말이죠.
그렇죠. 다들 그렇게 생각하잖아요. 근데 이 말의 속뜻은 이 많은 일들을 도저히 제 힘으로는 감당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 하나님께서 직접 일해 주십시오 하는 어, 일종의 믿음의 고백이 담겨 있는 겁니다.
아, 일의 주도권을 내 가지고 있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 넘겨드리는 시간이군요.
네, 내 시선을 하나님의 시선으로 다시 맞추는 전환점이 되는 거고요. 그래서 설교에서는 기도를 공동체를 살리는 영적인 호흡이라고 비유하더라고요.
영적인 호흡.
네, 우리가 숨 쉬지 않으면 살 수 없듯이 기도 없이는 영적인 공동체가 살아 숨 쉴 수 없다는 의미죠.
자, 그럼 말씀이라는 뼈대가 세워졌고 기도라는 호흡이 갖춰졌습니다. 근데 공동체는 결국 사람과 사람이 만나는 거라 갈등이 없을 수가 없잖아요.
아, 그게 제일 어렵죠.
마지막 관계 훈련에서 이 문제를 다루면서 다른 것도 아니고 딱 한 가지 기술을 강조하던데요.
바로 경청입니다.
경청.
네, 근데 여기서 되게 재밌었던 게 설교자 본인이 자기 딸한테 아빠 제발 제 말 좀 경청하세요. 이런 말을 듣는다는 개인적인 일화를 솔직하게 나누는 부분이요.
아, 맞아요. 그 이야기 덕분에 아주 현실적으로 와닿더라고요.
그렇죠. 리더조차도 이 경청이라는 게 얼마나 어렵고 또 중요한지를 보여주는 대목이죠. 관계 훈련의 목표가 갈등을 없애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아, 갈등을 없애는 게 목표가 아니다.
네, 오히려 상대방의 마음을 읽어주려는 그 경청의 자세를 통해서 서로 용납하고 인내하면서 함께 성장하는 것, 그게 진짜 목표라는 점을 분명히 하는 거죠.
이 세 가지를 쭉 듣고 보니 마치 의자의 세 다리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말씀, 기도, 관계. 이 중에 어느 하나만 없어도 공동체라는 의자가 그냥 바로 무너져 버리는 그런 구조.
어, 정말 좋은 비유입니다. 결국 이 모든 훈련의 최종 목표는요, 우리 각자가 온전한 사람으로 성장하는 겁니다.
온전한 사람.
네, 그냥 수동적으로 신앙생활하는 데서 그치는 게 아니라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아주 능동적으로 함께 세워나가는 것. 설교는 바로 이걸 강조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깊이 있는 분석을 마무리하기에 가장 좋은 문장은 역시 이 설교문이 청중에게 남기는 마지막 권유인 것 같습니다. 청취자 여러분께도 이 문장이 깊은 울림을 주리라 생각합니다. 이제 말씀과 기도, 관계 훈련을 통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주님이 원하시는 건강한 공동체를 함께 세워나갑시다.
다른 길 걸어온 우리지만 주가 부르신 자리는 하나, 사랑으로 세우시는 그분의 손 안에서 우린 서로를 비춰주네. 흔들리던 마음들도 그분 안에 머물러 때 진리 위에 굳게 서네. 사랑 안에서 자라가는 우리 한 몸 되어 서로를 일으키네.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진리를 노래해. 사랑 안에서 자라가는 우리, 조용히 흘린 눈물까지도 주님 닮아가려는 발걸음, 서로의 손잡아주는 그 따뜻한 연결이 교회를 살아있게 해. 우린 하나, 머리 되신 그리스도 안에서 각자의 자리에서 빛이 되어 세상을 향해 흘러가네. 사랑 안에서 자라가는 우리 한 몸 되어 서로를 일으키네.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진리를 노래해. 사랑 안에서 자라가는 우리, 사랑으로 세우시는 주 안에 우린 끝없이 자라가네.